이 책은 오롯이 이순신과 조선수군의 전사에 집중했습니다. 이순신과 원균의 갈등에 대해서도 다루게 되었습니다. 개성도 아주 다르고, 아니 다른 정도가 아니라 애초에 같이 일하기 힘든 타입입니다. 정치적 배경도 극단적이었죠. 더 중요한 건 원균은 결코 이순신을 대체할 수 있는 역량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두 사람은 언제부터 원수지간이었나? 이순신의 벼락 출세와 관계 역전에서 발동하는 열등감이 작용했을 가능성도 있죠. 이때 관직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였는데 오히려 이순신이 중요한 공격 부대를 맡았습니다. 원균은 후방 지원부대, 이선부대 역할을 맡았던 것 같습니다. 1591년에 조정은 임진왜란을 대비하기 위해서 수군 지휘관으로 적임자를 찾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가장 유능한 장수를 발탁해서 수군 지휘관으로 임명하게 됩니다. 일본과 마주보고 있는 쪽에 있는 부대가 경상우수영과 전라좌수영이에요. 일본군이 침공이 오면 직격하는 지역이 경상우수영입니다. 선조는 새로운 지휘관을 임명하는데 그 사람이 이순신이었어요. 자, 이 사건 때문에 원균이 분노했을까? 아무튼 사료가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여간 원균이 잘리고 이순신이 등용되는 데는 뭔가 대간의 반대라는 표면적인 이유 이외에 뭐가 있긴 있었어요. 1592년 1월 임란 발발 3개월 전에 원균을 경상우수사로 발탁합니다. 두 번째로는 임란 진행 중에 벌어진, 전쟁 중에 벌어진 갈등입니다. 제가 앞에서 뭐 과거에 무슨 일이 있지 않았을까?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앞에서 전쟁 전에 무슨 일이 있지 않았을까? 혹시 두만강에서 전투하다가 싸우지 않았을까? 이런 <laughs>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전쟁 전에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다고 해도 임진왜란 중에 벌어지는 갈등은 성격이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 사이를 보면 정말 옛날부터 사이가 안 좋았기 때문에 중요한 일을 하면서도 갈등이 더 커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닌 경우도 있어요. 뭐 그건 인격적인 문제도 있을 수가 있고 어떤 스타일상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전쟁 중에는 어느 정도까지는 서로 협조를 해야 하는데 이 전쟁 중에 심각한 갈등이 터져버립니다. 실록에서는 두 사람이 공을 다투다가 사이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록에 등장하는 이야기도 당시가 전시다 보니까 헛소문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기에 당파적인 편견, 선조의 음모까지 개입하면서 진상을 파악하기가 더 힘들어졌어요. 이순신도 잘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진짜 심각한 잘못을 했는데 난중일기에 구체적인 내용을 적질 않았어요.
이게 작전지휘와 관련해서 원균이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이런 뭐 나쁜 짓을 했다 이렇게 적은 부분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일상적인 부분, 원균의 성격이라든가 뭐 지휘 스타일의 문제, 역량의 문제 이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좀 정확한 내용을 전혀 적지를 않으시고 항상 이렇게만 적어요. 원균이 헛소문을 퍼뜨려서 군중이 동요하게 했다. 회의를 하는데 술에 취해 황당한 이야기만 했다. 하는 짓이 하도 어이가 없어서 말을 못하겠다. 뭐 부대를 다스리는데 이런저런 아 정말 기가 막히다. 뭐 <laughs> 이렇게 쓰니까 알 수가 있나 이게 도대체. 원균과 관련된 이야기 중에서 이런 식으로 쓴 서술이 한 80%는 되는 것 같아요. 뭐 우리가 좋게 말하면 이순신 장군의 인격자에서 참 뭐 그렇게 치사한 얘기는 안 쓰고 일기니까 그냥 야, 이 거지 같은 놈 뭐 이러고 그렇게도 안 했어. <laughs> 뭐 그렇게 쓰셔서 뭐 인격적으로 우리가 참 훌륭하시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제 그 뒤에 벌어진 사건과 이런 역사적인 문제를 해명하려고 하다 보니 이 일기가 너무 인격적인 거죠. 아무튼 이런 모든 기록을 토대로 판단해 보면 두 사람이 갈등이 벌어진 가장 중요한 원인은 역량의 차이입니다. 이순신은 전쟁사에 드물게 등장하는 전쟁의 천재 맞습니다. 전쟁사를 보면 전투 경험이 전혀 없어도 실전을 뛴 사람보다, 이미 와서 한 1년씩 전쟁하고 있던 사람보다 더 전쟁의 생리와 병사의 심리를 잘 이해하고 전투를 경영하는 장군들이 있습니다. 뭐 굳이 이름을 들지 않아도 보통 사람이 아는 유명한 전쟁 영웅들은 다 이런 분들입니다. 원균은 한마디로 단순형 지휘관입니다. 세상에는 단순 논리, 이분법이 아니면 상황을 정리하지도 못하고 이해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군의 장점은 뭐다? 적군의 단점은 뭐다? 그러니까 이렇게 치자. 아군은 기병이다. 적은 보병이다. 하하, 기병은 보병보다 세다. 그냥 센 게 아니다. 4배는 세다. 10배는 세다. 그러니까 기병으로 밀어붙이면 이긴다. 돌격 앞으로. 적의 사기가 떨어졌다. 어제 비와서 춥고 배고프댄다. 무조건 치자. 때를 놓치지 말고 쳐야 한다. 뭐 이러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전쟁사를 설명하다 보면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어요. 뭐 기병이 우위니까 이때 기병으로 보병을 쳐도 휩쓸었다. 이렇게 쓸 때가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질 때 또는 지휘관이 설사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하더라도 유능한 장군들은 그런 작전을 할 때 전체적인 상황을 다 고려해서 합니다. 고려한 다음에 기병은 보병보다 강하니까 기병으로 쓸자 이렇게 말하는 거냐, 아니면 주변 상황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빼고 어떤 단순한 명제, 기병은 보병보다 세다, 돌격 앞으로 이러는 차이냐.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아, 근데 설마 후자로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 지휘관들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영웅과 졸장, 승자와 패자, 위대한 장군과 평범한 장군 혹은 못난 지휘관의 차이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순신처럼 3차원, 4차원적인 구조까지 판단하고 보고 상황을 판단하는 사람은 원균처럼 이렇게 단순하게 상황 판단하고 단순하게 행동하는 사람 진짜 싫어요. 원균은 저돌적인 지휘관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저돌적인 지휘관이라고 해도 전체 상황을 보고 저돌적인 개성을 발휘하는 사람과 그냥 앞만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돌적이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균은 후자형이에요. 전술회의 때 이순신하고 아예 호흡을 맞추지를 못하고 대화가 안 되고 병사들에게는 단순 무식하게 심하게 대하고 자주 술에 취하고 그냥 중요한 결정이 올 때가 되면 그냥 나자빠지고 이러는 게 바로 그런 단순형 지휘관이었기 때문에 상황 판단이 안 되니까 본인은 밀어붙이는 것밖에 할 줄 모르고 밀어붙이긴 하는데 본인도 불안하고 이러니까 대화를 거부하고 회의를 회피하고 술 취하고 이런 이제 현상이 벌어졌던 거죠. 심지어는 칠천량에서 왜군에게 습격당했을 때 사실 왜군이 습격할 수 있다라는 건 다 알고 있었고 뭐 대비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잘 안 되는 거지. 이런 상황에서 B 플랜, C 플랜이 있어야 되는데 그 순간 목격담에 의하면 뭐 술에 취해 있었다. 뭐 정말 술에 취해 있었던 건지 넋이 나가 있었던 건지 잘 알 수가 없지만 그 중요한 날에도 술을 마시고 취해 있었다는 건 현실을 직시할 그런 능력이 안 됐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원균은 강제 저돌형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이순신처럼 3차원, 4차원적 구조 속에서 상황을 판단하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스타일이 바로 이런 강제 저돌형이에요. 그러니 이순신 입장에서는 원균은 그냥 자격 미달인 거죠. 근데 이제 원균은 이제 내가 너보다 엘리트고 뭐 너보다 잘났고 내가 더 앞서갔는데 얘는 왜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더 이제 불만이 싹 텄을 수도 있겠습니다. 원균은 점점 임무를 감당하지 못하는데 조정에서 원균을 교체해 줬으면 좋겠는데 교체는 안 하고 이상하게 원균을 편애하고 원균은 또 그러니까 기가 살아서 뭐 자기가 공적을 못 받았다 억울하다 이러면서 또 이제 찌르고 뭐 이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면서 이순신도 점점 더 화가 나고 답답했겠죠. 게다가 사실 경상우수영은 전략적으로 전라좌수영보다 더 중요한 곳인데 경상우수영이 협조는 안 하고 제대로 경영도 안 되고 일도 못하니까 화가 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이런 것이 이순신과 원균의 트러블을 더 증폭하는 역할을 했죠. 그러면 원균은 왜 잘리지 않고 조정에서는 마치 이순신과 동급의 지인간인 것처럼 이렇게 위상이 올라가고 그런 일로 이순신을 더 분노하게 했을까? 제가 세상을 살아보면 세상에는 이순신 스타일보다 원균 스타일이 훨씬 많습니다. 뭐 당연하지 않겠어요? 전쟁사에 빛나는 별과 뭐 평범한 사람과 누가 더 많겠습니까? 별이 그렇게 넘쳐나면 그게 별이야 모래지. 그러니까 별은 소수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문제는 당시에는 진짜 저돌형과 강제 저돌형의 차이를 구별하지 못한 사람이 훨씬 많다는 거죠. 우리가 이순신과 원균의 차이도 세월이 지나고 원균이 칠천량에서 패하고 결과를 보고 있으니까 그렇지. 우리가 당시를 살고 있다면 지금 우리 앞에 이순신과 원균 같은 두 명의 장군이 있는데 또는 축구 감독이 있는데 뭐 스타일이 이렇다 저렇다면 그거를 구별하지 못하고 원균 편을 듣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솔직히 많을 거예요. 원균이 맹장이었다. 단지 원균과 이순신의 차이는 스타일의 차이였다 라는 이해가 나오는 것도 사실은 별과 자갈을 구별하지 못하는 게 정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달도 우리가 밤하늘에 보니까 황금빛 보름달이지 갖다 놓으면 모래 자갈이잖아. 제가 이순신과 원균의 갈등을 이렇게 설명하면 이 자체에 화를 내는 분도 많아요. 그냥 원균이 나쁜 놈이라 그런 거예요. 왜 쓸데없이 말을 복잡하고 길게 합니까? 당신 혹시 원균 변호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러는 분들도 꽤 계실 텐데 꼭 다 그러신 건 아니겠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두 스타일의 차이를, 그리고 그 스타일의 차이에 정말 중요한 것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인정하기 싫어하는 심리 때문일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욕먹을 각오를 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도 우리가 역사를 왜 하냐고, 이런 부분을 조금이라도 많은 분들이 이해를 해서 또 비슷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현명한 선택을 하는 집단과 나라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원균을 욕만 하고 자기 마음에 드는 죄만 뒤집어 씌우고 내 마음에 불편한 분석은 받아들이지 않고 그리고 나서 똑같은 잘못을 저지른다면 역사와 이성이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면 당시에는 왜 원균과 이순신의 차이를 이해하지 못했는가? 아주 중요한 지위에 있는 두 사람이 이 차이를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한 사람은 정치적 욕심에 판단력을 상실했고 한 사람은 원래 구분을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전자가 선조고 후자가 원균입니다. 선조는 사실 이순신의 장점과 잠재력을 제일 먼저 파악하고 등용했던 인물입니다. 근데 동시에 선조는, 진짜 선조는 머리는 좋은 사람이었어요. 이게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서 그렇지.
처음부터 이순신이 야, 이거 뛰어난 장수인 게 맞다. 이순신은 호락호락하지 않은 탁월한 리더다. 이거를 알았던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아는 게 문제야. 이런 지휘관은 유능한데 호락호락하지도 않다는 것도 아는 거지. 그리고 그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에 굉장한 부담감을 가지는 스타일이었어요. 조직 생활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야기를 너무 잘 이해할 겁니다. 제가 어디 가서 강연할 때 이런 질문 많이 받습니다. 우리 조직에 인재가 없습니다. 또는 인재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그때 냉정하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인재가 없는 겁니까? 인재를 보시는 눈이 없는 겁니까? 아니면 당신 마음에 드는 인재가 없는 겁니까? 많은 리더들이 능력 있는 인재를 볼 줄 압니다. 그리고 위기가 닥치면 그 사람부터 찾아서 등용합니다. 하지만 그런 부하를 키워주는 건 아주 싫어하고 경계합니다. 그래서 그런 인재는 이용만 하죠. 측근으로 두는 거는 단순하고 시키는 일만 맹렬하게 잘하는 사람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충성심이 가득하다고 생각하죠. 반면에 측근으로 등용되는 저돌형 부하는 자기 능력이 <laughs> 탁월해서 리더의 신뢰를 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종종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저돌형과 강제 저돌형의 차이를 본인이 몰라요. 그러니까 강제 저돌형이지. 여기서 또 모든 조직의 비극이 잉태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할 때 일일이 사료를 제시하고 분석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관련된 사료들은 그대로 보면 안 되고 반드시 해석해서 그 속에 있는 본의를 알아야 됩니다. 그 부분이 잘 안 됐던 것도 이순신과 원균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뭐 이런 사료가 있는데 이런 사료가 있는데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 이런 싸움이 이제 벌어지게 된 중요한 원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도 방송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는 다 말씀 못 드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 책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뭔가 사료 이런 얘기가 있는데 왜 당신이 이렇게 생각 안 하지 하는 부분은 여러분이 좀 더 마음을 열고 제 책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